어떻할 게 생각이야? 나 다시 조선으로 돌려보낼 생각이라면 지금 당장 얘기해. 차라리 받아보래. 오늘 날이 는편이 나오니까. 우리는 조선으로 돌아가지 않아. 그럼 이 배는 8 시간 하면 부산항에 도착해. 다른 계획이라 했는 거야? 왜 말이 없어? 다른 계획은 없어 역시 널 믿는 게 아니었어. 너. 우리 오늘 밤 비탈을 타야 돼. 어쩌서넌 다시 돌아갈 곳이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 나도 마찬가지야. 모든 걸다 버리고 떠났어. 가족도, 집이도, 재산도, 신분도, 사랑도. 넌날 버렸어. 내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내가 얼마나 노르지했는지 알면서도 넌날 버렸어. 오늘 밤만 내 믿어야 해 제발. 널 최고의 네가 죽어 말았으면 좋겠어. 하지만 오늘 밤만 날 믿어야 해 제발 제발. 다시는 널 떠나지 않을게 다시. 여기 있어. 나 혼자 다녀올게. 같이 가. 걱정 마. 난 너처럼 말없이 사라지지 않아. 곧 뒤따라갈게. 다시 예전으로 되돌아갈 수는 없겠지. 그때 정말 행복했었는데. 우리 세상.